이천이십육 년 국민연금은 그냥 두면 돈이 사라지는 해가 됐습니다. 올해 이 사실을 모르고 지나가면 평생 받을 수 있었던 연금을 본인 손으로 포기하게 됩니다. 작년 한 해 동안만 해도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었는데 신청하지 않아서 그냥 없어져 버린 돈이 수천억 원입니다. 이건 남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육십 대이신 분들, 이천이십육 년은 반드시 챙겨야 하는 마지막 기회에 가깝습니다. 단 일 년만 신청을 늦춰도 수백만 원, 몇 년을 놓치면 수천만 원이 영원히 사라집니다. 더 무서운 건 이겁니다. 국민연금공단은 여러분께 절대 먼저 연락하지 않습니다. 어르신, 연금 받으실 나이 되셨습니다. 밀린 돈 드릴게요. 이런 말 이천이십육 년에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챙기지 않으면 그 돈은 없는 돈이 됩니다. 그런데 아직도 많은 분들이 나이 되면 자동으로 들어오겠지, 이 착각으로 중요한 해를 그냥 보내고 계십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천이십육 년에 반드시 해야 할 국민연금 체크 세 가지, 그리고 지금부터 어떻게 움직여야 단 일 원도 손해 안 보는지 차분하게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파헤쳐야 할 정보, 이천이십육 년에 절대 잘못 선택하면 안 되는 조기노령연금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어차피 받을 돈 미리 받아서 쓰면 되지. 몇 년 일찍 받으면 그만큼 이득 아니야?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국민연금의 계산법은 여러분 생각보다 훨씬 냉혹합니다. 조기 수령을 선택하면 일 년 앞당길 때마다 연금액이 육 퍼센트씩 깎입니다. 이 년이면 십이 퍼센트, 최대 오 년을 앞당기면 무려 삼십 퍼센트가 평생 감액됩니다. 평생입니다. 한 번 정해진 감액률은 죽을 때까지 절대로 복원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원래 월 백만 원을 받으실 분이 오 년 조기 수령을 선택하면 매달 칠십만 원밖에 못 받습니다. 매달 삼십만 원 손해, 일 년이면 삼백육십만 원, 십 년이면 삼천육백만 원입니다. 여러분이 팔십오 세까지 사신다고 가정하면 총 손실액이 일억 원을 넘길 수도 있습니다. 이게 계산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 노후 전체가 바뀌는 선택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조기 수령한 분들 중에 이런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은 일단 받고 나중에 정상 나이 되면 원래 금액으로 돌아오겠지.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한번 조기 수령을 선택하면 평생 그 감액된 금액으로 받으셔야 합니다.
되돌릴 방법은 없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보시죠. 경기도에 사시는 박명환님 이야기입니다. 박명환님은 육십 세. 사업이 어려워지면서 생활비가 급해졌고 결국 오 년 조기 수령을 선택하셨습니다. 당시에는 칠십만 원이라도 나오면 다행이다, 그렇게 생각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년 뒤 건강이 좋아지셨고 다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지금도 건강하게 생활 중이십니다. 올해 칠십팔 세, 앞으로도 십 년은 더 사실 것 같다고 하십니다. 박명환님은 지금 그 선택을 가장 후회하고 계십니다. 그때 이 년만 더 버텼으면, 조기 수령만 안 했어도 이미 받은 돈보다 앞으로 손해볼 금액이 훨씬 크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되셨기 때문입니다. 이걸 공식 용어로 손익분기점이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 조기 수령이 이득인지 손해인지 갈리는 나이가 있다는 뜻입니다. 대략 십일 년에서 십이 년 조기 수령 후 그 이상 생존하시면 그때부터는 손해가 누적됩니다. 요즘 평균 수명이 얼마입니까? 남자 팔십 세, 여자 팔십육 세. 손익분기점을 훌쩍 넘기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조기 수령의 함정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실 이것보다 더 무서운 두 번째 함정이 있습니다. 배우자가 먼저 세상을 떠났을 때 벌어지는 일입니다. 이건 선택 하나 잘못하면 수천만 원이 한순간에 사라집니다. 두 번째 꼭 집어서 알아야 할 연금 정보는 배우자가 세상을 떠났을 때 찾아옵니다. 남편이 먼저 돌아가시면 아내에게 유족연금이 나옵니다. 아내가 먼저 돌아가시면 남편에게 유족연금이 나옵니다. 여기까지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본인도 국민연금을 받고 계신 경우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남편 유족연금 받고 내 노령연금도 받으면 되겠네. 두 개 다 받으면 노후가 든든하겠다. 여러분, 절대 안 됩니다. 국민연금은 두 개를 동시에 전액으로 주지 않습니다. 반드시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이걸 중복급여 조정이라고 부릅니다. 선택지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유족연금 전액을 받는다. 이 경우 본인 노령연금은 한 푼도 못 받습니다. 두 번째, 본인 노령연금 전액을 받는다. 이 경우 유족연금의 삼십 퍼센트만 추가로 받습니다. 여러분, 칠십 퍼센트가 날아가는 겁니다. 둘 중 뭘 선택하든 손해라는 느낌이 드시죠? 맞습니다. 어느 쪽을 선택해도 백 퍼센트 다 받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계산을 해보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남편 유족연금이 월 팔십만 원이고 아내 본인 노령연금이 월 육십만 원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택, 유족연금을 선택하면 월 팔십만 원만 받습니다. 본인 노령연금 육십만 원은 포기입니다. 두 번째 선택, 본인 노령연금을 선택하면 월 육십만 원 더하기 유족연금의 삼십 퍼센트인 이십사만 원, 합쳐서 월 팔십사만 원을 받습니다. 이 경우는 두 번째 선택이 월 사만 원 더 이득입니다. 일 년이면 사십팔만 원, 십 년이면 사백팔십만 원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계산을 안 하고 선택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서울에 사시는 이정수님 사례입니다. 이정수님은 남편이 돌아가시고 유족연금을 신청하러 가셨습니다. 창구 직원이 물었습니다. 유족연금 받으시겠습니까? 본인 노령연금 받으시겠습니까? 이정수님은 별 생각 없이 유족연금을 선택하셨습니다. 남편이 평생 번 돈이니까 그걸 받아야지. 이런 마음이셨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본인 노령연금을 선택했으면 매달 칠만 원을 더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일 년이면 팔십사만 원, 십 년이면 팔백사십만 원, 이십 년이면 천육백팔십만 원입니다. 금액 비교 한 번 안 하고 감정적으로 선택했다가 천육백만 원 넘게 손해보신 겁니다. 더 억울한 건 한 번 선택하면 바꾸기가 매우 어렵다는 겁니다. 선택은 신중하게 하셔야 합니다. 반드시 두 가지 경우를 다 계산해 보시고 결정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선택의 함정만 조심하면 끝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국민연금에 대해 완전히 잘못 알고 계신 것들이 있습니다. 이 오해들 때문에 매년 수십만 원씩 손해보는 분들이 수두룩합니다. 지금부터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국민연금에 대해 알고 계신 것 중에 절반은 틀렸습니다. 하나라도 해당되시면 지금 당장 생각을 바꾸셔야 합니다. 가장 많은 분들이 하시는 착각. 나이 되면 연금이 자동으로 통장에 들어온다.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국민연금은 본인이 직접 청구해야만 지급됩니다. 수급 연령이 되었다고 국민연금공단에서 먼저 돈을 넣어주는 일은 없습니다. 이걸 신청주의라고 부릅니다. 청구 안 하면 영원히 못 받습니다. 오 년이 지나면 그 기간 연금은 소멸됩니다. 이 착각 때문에 실제로 큰돈 날린 분 계십니다. 인천에 사시는 김정만님. 육십오 세에 수급 연령이 되셨는데 아무도 연락이 안 오니까 그냥 기다리셨습니다. 당연히 통장에 들어오겠지. 이렇게 생각하셨던 겁니다. 삼 년이 지나고 나서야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공단에 전화하셨습니다.
그때서야 알게 되셨습니다. 삼 년 동안 받을 수 있었던 연금 천사백만 원이 그냥 사라졌다는 걸. 신청만 했으면 받았을 돈입니다. 몰라서 못 받은 겁니다. 김정만 님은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잠이 안 온다고 하십니다. 자동이 아닙니다. 반드시 직접 신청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청만 하면 끝일까요? 신청 시기를 잘못 선택해서 평생 후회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조기 수령 받다가 나중에 원래 금액으로 돌아온다. 이렇게 믿고 계신 분들 많습니다. 완전히 틀렸습니다. 조기 수령으로 감액된 연금은 평생 유지됩니다. 육십오 세 되면 원래대로 복원된다? 절대 아닙니다. 한 번 깎이면 죽을 때까지 깎인 금액으로 받으셔야 합니다. 되돌릴 방법이 없습니다. 생활비가 급해서 오 년 일찍 받았다가 인생 후반에 후회하는 분. 부산에 사시는 최영호님입니다. 육십 세에 식당 운영하시다가 장사가 안 돼서 문 닫으셨습니다. 당장 생활비가 급하니까 조기 수령을 신청하셨습니다. 매달 백만 원 받을 걸 칠십만 원으로 깎여서 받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년 후에 건강이 좋아지시면서 경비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지금 칠십육 세인데 아직도 건강하게 일하고 계십니다. 최영호님이 계산해 보셨습니다. 지금까지 십육 년 동안 매달 삼십만 원씩 덜 받으셨으니까 총 오천칠백육십만 원 손해. 앞으로 십 년만 더 사셔도 손해액이 구천만 원을 넘깁니다. 이 년만 더 버텼으면 그때 그 선택이 평생을 따라다닙니다. 이것보다 더 억울한 경우도 있습니다. 배우자가 돌아가셨을 때 잘못된 선택으로 수천만 원 날리는 분들. 내 노령연금이랑 배우자 유족연금 둘 다 전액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고 노령연금을 선택하면 유족연금의 삼십 퍼센트만 추가됩니다. 유족연금을 선택하면 본인 노령연금은 한 푼도 못 받습니다. 두 개 다 백 퍼센트 받는 건 불가능합니다. 이거 모르고 덜컥 선택했다가 낭패 보신 분. 대전에 사시는 박순자님입니다. 남편이 돌아가시고 공단에 가셨습니다. 창구 직원이 물었습니다. 유족연금 받으시겠습니까? 본인 노령연금 받으시겠습니까? 박순자님은 남편이 사십 년 동안 일해서 낸 돈이니까 당연히 유족연금을 선택하셨습니다. 감정적으로 결정하신 겁니다. 그런데 집에 와서 계산해 보니까 본인 노령연금을 선택했으면 매달 구만 원을 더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일 년이면 백팔만 원, 십 년이면 천팔십만 원, 이십 년이면 이천백육십만 원입니다. 금액 비교 한 번 안 하고 선택했다가 이천만 원 넘게 손해보신 겁니다. 한 번 선택하면 바꾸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반드시 계산부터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못된 정보 때문에 아예 신청조차 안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국민연금 많이 받으면 기초연금은 아예 못 받는다. 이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이것도 잘못된 정보입니다. 국민연금 수령액이 많으면 기초연금이 감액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아예 못 받는 건 아닙니다. 감액이지 박탈이 아닙니다. 국민연금 많이 받는다고 기초연금 자격 자체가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 잘못된 정보 때문에 몇 년 동안 기초연금을 포기하신 분, 광주에 사시는 이장호님입니다. 이장호님은 국민연금을 월 팔십만 원 받고 계셨습니다. 주변에서 그러더랍니다. 국민연금 그렇게 많이 받으면 기초연금은 꿈도 꾸지 마. 신청해봤자 탈락이야. 이장호님은 그 말 믿고 삼 년 동안 신청을 안 하셨습니다. 그러다가 복지관에서 상담받으시고 깜짝 놀라셨습니다. 감액은 되지만 받을 수는 있다는 거였습니다. 매달 이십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었습니다. 삼 년 동안 못 받은 돈이 칠백이십만 원입니다. 잘못된 정보 하나가 칠백이십만 원을 날린 겁니다. 기초연금도 신청주의입니다. 일단 신청부터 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많이들 하시는 착각 하나 더 있습니다. 추납하면 무조건 이득이다. 추납이 뭐냐면요. 과거에 보험료를 못 냈던 기간에 대해 나중에 한꺼번에 내는 겁니다. 그러면 가입 기간이 늘어나서 연금액이 올라갑니다. 많은 분들이 추납은 무조건 이득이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부터 규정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추납보험료는 신청할 때가 아니라 실제로 납부하는 시점에 보험료율이 적용됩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보험료율이 구 퍼센트에서 매년 영 점 오 퍼센트씩 올라갑니다. 이천삼십삼 년에는 십삼 퍼센트가 됩니다. 늦게 납부할수록 더 많은 돈을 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 규정 바뀐 거 모르고 손해보신 분, 수원에 사시는 정미영님입니다. 정미영님은 전업주부로 지내시다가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짧으셨습니다. 추납하면 연금이 늘어난다는 말 듣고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신청하셨습니다. 그런데 목돈이 부담되셔서 납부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에 하셨습니다. 그 사이에 보험료율이 구 퍼센트에서 구 점 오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같은 금액 추납하는데 사십만 원을 더 내셨습니다. 신청할 때 바로 납부했으면 안 낼 돈이었습니다. 게다가 추납은 최대 백십구 개월까지만 가능합니다.
약 십 년치입니다. 무턱대고 추납하면 이득이 아니라 오히려 손해볼 수 있습니다. 반드시 계산해 보시고 결정하셔야 합니다. 혹시 하나라도 해당되시는 거 있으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런 오해만 바로잡으면 끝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사실 국민연금에는 아무도 안 알려주는 숨은 위험이 있습니다. 이건 알아도 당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공단에서도 안 알려주고 뉴스에서도 잘 안 나오는 것들입니다. 모르면 백 퍼센트 당합니다. 연금 늦게 받으면 더 많이 받는다는 거 아시죠? 연기연금이라고 합니다. 수급 연령이 되어도 바로 안 받고 최대 오 년까지 미루는 겁니다. 그러면 일 년에 칠 점 이 퍼센트씩 최대 삼십육 퍼센트까지 연금이 올라갑니다. 월 백만 원 받을 분이 오 년 미루면 백삼십육만 원을 받습니다. 꽤 큰 이득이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 함정이 있습니다. 연기해서 올라간 가산금은 본인만 받습니다. 본인이 돌아가시면 그 가산금은 사라집니다. 유족연금에는 반영이 안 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원래 연금이 백만 원인 분이 오 년 연기해서 백삼십육만 원 받고 계셨습니다. 이분이 돌아가시면 배우자가 유족연금을 받습니다. 그런데 유족연금은 백삼십육만 원 기준이 아니라 원래 금액 백만 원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삼십육만 원 가산금은 증발하는 겁니다. 연기연금 선택하실 때 이거 꼭 아셔야 합니다. 본인이 오래 사실 자신 있으면 연기연금이 이득입니다. 하지만 건강이 안 좋으시거나 배우자한테 많이 남겨주고 싶으시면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국민연금만 신경 쓰시면 안 됩니다. 기초연금도 같이 보셔야 합니다. 아까 기초연금 못 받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감액은 됩니다. 이걸 연계 감액이라고 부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국민연금 수령액이 기초연금 기준연금액의 백오십 퍼센트를 초과하면 감액 대상입니다. 대략 월 오십일만 원 정도 넘으면 해당됩니다. 감액폭은 최대 기초연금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 기준연금액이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입니다. 최대로 깎이면 절반인 십칠만 원 정도만 받으시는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부부가 같이 기초연금 받으시면 각각 이십 퍼센트씩 추가로 깎입니다. 이것도 모르시는 분들 많습니다.
혼자 받으면 삼십사만 원인데 부부가 같이 받으면 각각 이십칠만 원 정도로 줄어듭니다. 기초연금 신청하실 때 이 감액 구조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번엔 정말 억울한 경우입니다. 여러분, 월급에서 국민연금 보험료 빠져나가는 거 확인하시죠? 내 월급에서 분명히 빠졌으니까 당연히 납부됐겠지 생각하십니다. 그런데 회사가 그 돈을 공단에 안 낸 경우가 있습니다. 이걸 사업장 체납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월급에서는 빠졌는데 회사가 중간에서 삼켜버린 겁니다. 이 경우 어떻게 될까요? 그 기간은 가입 기간으로 인정이 안 됩니다. 내 돈은 빠졌는데 내 연금은 안 늘어나는 겁니다. 억울하지 않으십니까? 실제로 퇴직하고 나서야 이 사실 알게 되시는 분들 많습니다. 체납사실 통지서라는 게 오는데 이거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회사 다니실 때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나 앱에서 내 가입 이력 조회하시면 바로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추납 생각하고 계신 분들 꼭 들으셔야 합니다. 아까 추납 규정 바뀐 거 말씀드렸죠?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보험료율이 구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부터 매년 영 점 오 퍼센트씩 올라갑니다. 이천이십육 년 구 점 오 퍼센트, 이천이십칠 년 십 퍼센트, 이천삼십삼 년에는 십삼 퍼센트가 됩니다. 같은 기간을 추납하는데 이천이십오 년에 하면 구백만 원, 이천삼십삼 년에 하면 천삼백만 원 넘게 냅니다. 사백만 원 차이입니다. 추납 생각 있으신 분들은 빨리 하시는 게 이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안에 납부까지 완료하셔야 구 퍼센트 적용받으십니다. 신청만 해놓고 납부를 이천이십육 년에 하시면 인상된 보험료율 적용됩니다. 이거 모르시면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 더 내시는 겁니다. 이 네 가지 아무도 안 알려줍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신 여러분은 이제 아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여러분이 당장 실천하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솔직하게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니 잘 들어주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함정이랑 위험만 말씀드렸는데 걱정 마십시오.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당장 하실 수 있는 것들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하셔야 할 건 내 연금 상태 확인입니다. 지금 바로 스마트폰 꺼내셔서 내 곁에 국민연금 앱 검색하셔서 설치하십시오. 이 앱 하나면 다 됩니다. 내 가입 기간이 몇 년인지, 예상 연금액이 얼마인지, 혹시 회사가 체납한 기간이 있는지, 추납 가능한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 전부 다 나옵니다. 앱 설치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도 똑같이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면 전화 한 통 하시면 됩니다.
국번 없이 천삼백오십오 국민연금공단 콜센터입니다. 상담원 연결해서 내 상황 말씀하시면 다 확인해 줍니다. 그 다음에 하셔야 할 건 부양가족연금 확인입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국민연금 받으실 때 배우자나 자녀, 부모님이 계시면 연금이 더 나옵니다. 배우자 있으시면 연간 이십구만 원 정도 추가, 부양 자녀나 부모님 있으시면 일 인당 연간 십구만 원 정도 추가됩니다. 그런데 이거 신고를 안 하시면 그냥 안 나옵니다. 연금 청구하실 때 부양가족 신고서 꼭 같이 내셔야 합니다. 이미 연금 받고 계신 분들도 지금이라도 신고하시면 됩니다. 매년 수십만 원 더 받으실 수 있는 건데 신고 안 해서 못 받으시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세 번째로 하셔야 할 건 기초연금 신청입니다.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속한 달의 한 개월 전부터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장소는 세 군데입니다. 가까운 주민센터, 국민연금공단 지사, 아니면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 어디서 하셔도 똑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민연금 많이 받으셔도 기초연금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액은 될 수 있지만 못 받는 건 아닙니다. 일단 신청부터 하십시오. 신청 안 하시면 절대로 안 나옵니다. 네 번째로 안심통장 신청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혹시 빚이 있으시거나 채권 추심받고 계신 분들, 국민연금이 압류당할까봐 걱정되시죠? 월 백팔십오만 원 이하 연금은 압류가 안 됩니다. 법으로 보호받습니다. 그런데 일반 통장으로 받으시면 다른 돈이랑 섞여서 압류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금 전용 안심통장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국민연금공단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 통장으로 받으시면 연금은 확실하게 보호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구독 안 하신 분들, 지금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이런 정보 계속 올라옵니다. 놓치시면 여러분 손해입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 영상 올라올 때마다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민연금 받으시는 분들이 같이 챙기셔야 할 것들 알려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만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같이 확인하셔야 할 제도들이 있습니다. 기초연금. 아까 말씀드렸죠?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시면 신청하십시오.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 퇴직하시면 건강보험료 폭탄 맞으실 수 있습니다. 자녀 밑으로 피부양자 등록하시면 건강보험료 안 내셔도 됩니다.
소득 재산 요건 확인해 보십시오. 퇴직연금. 회사 다니실 때 퇴직연금 들어있으셨으면 이것도 따로 수령 신청하셔야 합니다. 자동으로 안 나옵니다. 주택연금. 집은 있는데 현금이 부족하신 분들, 집 담보로 매달 연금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에서 운영합니다. 이것들 다 신청주의입니다. 가만히 계시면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핵심 내용들 잊어버리시면 안 되니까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국민연금은 신청해야만 나옵니다. 자동 아닙니다. 오 년 넘게 청구 안 하시면 그 기간 연금은 소멸됩니다. 조기 수령하시면 최대 삼십 퍼센트 감액이고 평생 복원 안 됩니다. 유족연금이랑 노령연금은 둘 다 전액 못 받습니다. 반드시 계산하고 선택하십시오. 기초연금은 국민연금 많이 받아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추납하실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안에 납부까지 완료하십시오. 이천이십육 년부터 보험료율 올라갑니다. 부양가족연금 신고 안 하시면 매년 수십만 원 손해입니다. 여러분, 국민연금은 평생 낸 내 돈입니다. 한 푼이라도 더 받으셔야 합니다. 한 푼이라도 덜 손해보셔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신 거 절대 헛되이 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내 곁에 국민연금 앱 설치하셔서 내 연금 상태부터 확인하십시오. 그게 오늘 여러분이 하셔야 할 첫 번째 행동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꼭 필요한 분들께 공유해 주십시오. 부모님한테, 형제자매한테, 친구분들한테. 이 정보 모르면 진짜 돈 잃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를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